다가오는 주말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진행되는 울버햄튼과 웨스트햄의 프리미어리그 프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브루노 라즈 감독의 울버햄튼은 다섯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며 상승세를 이어나갔지만 최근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에서 뼈아픈 패배를 당하며 현재 팔 위에 머물러 있는 상황입니다. A매치 휴식기 이후 이번 웨스트햄하고 홈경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기 위해 승점 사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웨스트햄은 우승 후보 리버풀하고 홈경기에서 삼 대 이 펠레 스코어를 만들어내며 승점 삼 점을 챙기는 동시에 프리미어리그 사 연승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웨스트햄의 상승세가 울버햄튼 원정 경기까지 이어질 수 있을지 이번 경기를 통해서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예측해보면 홈팀 울버햄튼은 조세사 골키퍼, 그리고 수비 진영의 막시밀리언 킬먼, 코너 코디, 로망 사이스 이렇게 쓰리백 수비 형태를 구성하고 오른쪽 윙백 넬송 세메두, 중앙에 후백 네베스, 중앙 무티뉴, 왼쪽 윙백 라얀 아이트 누리가 포진하면서 네 명의 미드필더 진영을 형성하고 공격 진영 왼쪽에 프란시스코 트링캉, 오른쪽에 코리안 황소, 황희찬, 중앙에 라울 히메네스가 포진하면서 삼 사 삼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원정팀 웨스트햄은 파비안스키 골키퍼, 오른쪽 풀백 벤 존슨, 센터백 커트 주마, 안젤로 오그본나, 왼쪽 풀백 에런 크레스웰이 출전하면서 포백을 구성하고 바로 앞쪽에 디클런 라이스, 토마시 소우첵이 미드필더 삼 선을 구성하고 왼쪽에 파블로 포르날스, 중앙에 사이드 벤라마, 오른쪽에 제로드 보웬이 배치되면서 미드필더 이 선 라인을 구축하고 최전방 스트라이커 미카엘 안토니오가 배치되면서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오스입니다. 현재 정보방에서 만원의 행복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 고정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울버햄튼은 공격 작업하는 과정 속에서 아다마 트라오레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경기 중에 자주 노출했었는데 그로 인해서 아다마 트라오레에 대한 상대팀들의 견제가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루노 라즈 감독은 의도적으로 아다마 트라오레를 후반 교체 투입을 통해서 분위기 반전 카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다마 트라오레를 대신해서 출전한 트링캉이 전반전에 주어진 시간 동안 얼마만큼 본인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웨스트햄 입장에서는 후반에 체력이 풀 충전된 상태로 경기장을 뛰어다니는 아다마 트라오레를 통제하기 위한 맞춤형 수비 전술을 준비해 올 수 있을지 데이비드 모예스 감독의 수비 전술적인 선택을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웨스트햄 이선과 최전방 포지션에 배치된 포르날스, 벤라마, 보웬, 안토니오까지 네 명의 선수들이 특히 역습에 최적화된 조직적인 약속된 플레이를 보여주며 우승 후보 리버풀까지 격침시키는 무시무시한 공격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쓰리백 수비 형태를 사용하는 울버햄튼이 측면에서 웨스트햄 공격진들의 약속된 공격 패턴에 그대로 수비 조직이 무너져버리면 본인들 홈에서 대참사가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울버햄튼의 브루노 라즈 감독은 웨스트햄의 제로드 보웬과 미카엘 안토니오가 침투해 들어올 수 있는 하프 스페이스 공간에 대해서 지역 방어 형태로 철저하게 틀어막아야 이번 경기에서 승점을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브루노 라즈 감독은 수비 조직적인 부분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현재 프리미어리그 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 울버햄튼이 이번 경기를 통해서 승점 삼 점을 챙기며 유로파리그 진출을 위해 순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을지, 아니면 현재 프리미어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웨스트햄이 최근 세 경기 팔 득점을 기록하며 무시무시한 득점력을 이번 경기에서 다시 한번 선보이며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확보를 위한 사 위권 안에 계속 머물러 있게 될지, 울버햄튼과 웨스트햄의 아주 흥미로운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가 되길 기원해보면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